안녕하세요. 여행하며 부자로 살고 싶은 여행맘입니다. 오늘은 편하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뭔가 진지하거나 거창하게 말하기엔 조금 부끄럽고 그렇다고 혼자 하기엔 조금 아까운 그런 정보들을 아주 짧은 시간에 알려드리는 60초 짠테크 영상입니다. 첫 번째 주제는 바로 홈쇼핑인데요. 보는 즐거움도 있고 편리하기도 한 TV 홈쇼핑. 자칫 절제를 못하면 어느새 주문 전화를 들기 마련인데요. 저는 그런 모습이 싫어서 조금 극단적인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채널 숨기기.
채널을 돌릴 때마다 채널 사이사이 홈쇼핑 채널들이 있습니다. 이 채널들을 숨겨보겠습니다. 맨 처음 TV 설정으로 갑니다. 다음 채널 설정으로 갑니다. 그리고 채널 숨김으로 갑니다. 숨길 채널들을 하나하나씩 선택해 줍니다. 확인해보면 채널 사이사이 홈쇼핑 채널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채널에서 보이지 않으니 확실히 유혹에서 넘어갈 확률이 줄어듭니다. 물론 홈쇼핑 채널은 편리하고 좋은 쇼핑 수단이죠. 하지만 저처럼 절제된 소비가 자신이 없는 분들에게 대단한 정보는 아니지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